안녕하세요. 날개다육입니다. 오늘은 정말 햇살이 좋은 금요일이에요. 어, 저도 오늘은 잠시 일을 접어두고 저희 하우스 인근에 있는 한옥마을에 놀러가고 싶다는 충동이 자꾸 생기는 날인데요. 저, 어, 전주 한옥마을을 다녀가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전주 한옥마을의 가을은 정말 단풍과 은행이 멋진 곳이거든요. 그래서 저도 오늘은 잠시 일을 접어두고 한옥마을에 단풍 구경 가고 싶은 충동이 계속 어, 샘솟기는 하지만 그래도 그 마음 잠시 접어두고 어, 어제에 이어서 저희 다, 어, 날개다육에 입고되었던 아이들 다시 한번 되돌아보기 영상 준비해봤습니다. 생긴 모습도 이름처럼 달달한 슈가베이비 군생입니다. 요 아이 너무 사랑스럽게 생겨서 좋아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요. 그래서인지 아직도 제법 가격이 짱짱한 아이죠. 어, 그런데 조금 저렴하게 입고가 되었어요. 머리 네 개 이상인 군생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사이즈도 제법 괜찮습니다. 사이즈 한번 확인해 드려 볼게요. 사이즈 보시게 되면 팔에서 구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이고요. 어, 키우면 키울수록 젤리처럼 묵어지는 아이라서 많은 분들이 사랑하는 아이입니다. 어, 정말 생긴 것도 사랑스럽게 생겼고요. 젤리 같은 그런 느낌의 아이죠. 키워보시면 이 아이 사랑스러운 모습에 정말 힐링이 되지 않을까 하는 슈가베이비 군생입니다. 판매 가격 만 이천 원이에요. 달달한 다육이를 찾자면 요 둥근잎 비취 후리대도 빼놓을 수가 없어요. 둥근잎 비취 후리대가 지난 주말에 입고가 되었었는데요. 요렇게 목대도 있는 아이이고 머리가 다섯 개 이상으로 구성되어 있는 둥근잎 비취 후리대, 판매 가격은 만 사천 원 제가 안내해 드렸었고요. 어, 사이즈도 제법 괜찮습니다. 사이즈 보시게 되면 십삼에서 십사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제법 큼직한 사이즈의 둥근잎 비취 후리대 만 사천 원입니다. 지난 주말에 입고되었을 때는 물듦이 전혀 없었던 아델 군생입니다. 설화에서 풀려서 자연군생이 이루어진 아이들이라서 머릿수가 굉장히 많네요. 꽃처럼 예쁘고요. 마치 신부가 드는 부케 같은 아이인데요. 판매 가격은 삼만 원이고요. 어, 사이즈도 제법 괜찮은 아이들이에요. 어, 확인을 해드려 볼게요. 사이즈 보시게 되면, 어, 대략 십사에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중품 정도 사이즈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철화에서 풀려서 자연군생이 된 아델 군생, 판매 가격은 삼만 원입니다.
달달함을 이야기하면 요 페리도트도 빼놓을 수가 없죠. 물도 정말 잘 들고 여름에도 물이 잘 빠지지 않아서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는 아이인데요. 지난 주말에 입고되었을 때만 해도 요렇게 붉은 빛이 전혀 없었던 아이들인데 일주일 정도 지나니 요렇게 울긋불긋 물이 들기 시작했어요. 삼두로 구성된 아이들인데 저는 제가 직접 선별을 해왔기 때문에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삼두 같은 사두 요렇게 구성을 해왔고요. 모두 보시게 되면, 어, 엉덩이에 아가들을 하나씩은 다 달았어요. 아마 봄쯤 되면 대식구가 되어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 아이들인데요. 판매 가격은 만 원이에요. 페리도트 저희 매장에서도 굉장히 인기가 좋아서, 어, 조만간 품절이 될 것 같은 느낌이네요. 페리도트 만 원입니다. 요즘 짧은 잎 적성 찾으시는 분들이 많아지셨어요. 어, 제가 가지고 있는 짧은 잎 적성은 요즘 농장에서 입고된 아이가 아니고요. 지난 팔월에 저희 매장으로 입고된 아이라서 제법 사이즈 좋고 짱짱한 아이들이에요. 어, 요즘 시중에 돌아다니는 아이들보다 사이즈는 두 배 정도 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판매 가격은 이만 원이고요. 사이즈 한번, 어, 확인해 드려 볼게요. 사이즈 보시게 되면 팔에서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제법 큼직한 사이즈의 짧은 잎 적성. 물등 정말 예뻐서 많은 분들이 사랑하시는 아이인데요. 어, 짧은 잎 적성의 계절이 다가오고 있음인지 요즘 찾으시는 분들이 좀 많이 늘었네요. 짧은 잎 적성 이만 원입니다. 통통하게 살이 오르고 있는 블랙퀸 쌍두예요. 이름에서 느껴지는 것처럼 검붉게 물드는 아이이고요. 물이 들면 여왕의 우아함 같은 그런 느낌이 나는 블랙퀸 쌍두이고요. 판매 가격은 팔천 원입니다. 어, 제가 들고 있는 이 화분이 일반적으로 다육집에 가시면 보게 되는 일반적인 화분인데요. 요 화분에 가, 어, 넘칠 정도의 사이즈로 사이즈 제법 좋네요. 어, 사이즈 한번 보시게 되면 사이즈 대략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이고요. 블랙퀸 쌍두 팔천 원입니다. 얼굴이 엄청 많은 멕시코 미니마입니다. 판매 가격 구천 원인데요. 구천 원에 요렇게 얼굴이 많은 아이를 만나보시기는 정말 어려울 것 같아요. 어, 머리 정말 셀 수 없이 많은 아이들이고요. 어, 화분도 제법 큰 화분이거든요. 보시게 되면 화분이 십이, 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인데 여기에 가득 차서 판매 가격은 구천 원이에요. 어, 키우셨을 때 야생화 같은 느낌도 나고 이렇게 얼굴이 많으니까 키우시는 재미가 쏠쏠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 핑크핑크하게 물이 드는 아이이고요. 멕시코 미니마 판매 가격 구천 원입니다.
묵으면 묵을수록 라인이 이렇게 빨갛게 들면서 맑아지는 매직아이입니다. 어, 사실 창 종류가 비슷비슷한 생김새에 이름도 많이 헷갈리는데요. 요 아이는 딱 봐도 아, 요 아이는 매직아이구나 할 정도로 어, 생김새가 다른 아이들하고 다르게 구별이 확 되는 아이이죠. 판매 가격 만 사천 원이고요. 사이즈도 제법 괜찮습니다. 어, 사이즈 보시면 대략 십일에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매직아이. 한때는 굉장히 거만한 아이였어요. 그런데 제법 착하게 입고가 되어서 만 사천 원이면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창 매직아이였습니다. 올해는 유난히 빨갛게 물드는 창이 유행이잖아요. 어, 빨갛게 물드는 아이라고 한다면 요 로제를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굉장히 물듦이 좋고요. 역시, 어, 로제도 반듯하고 사이즈 괜찮은 아이들이에요. 어, 창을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한번 접근해 보셔도 좋을 것 같은 아이예요. 판매 가격은 만 이천 원이고요. 사이즈 보시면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 십에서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들이네요. 로제 만 이천 원입니다. 키우셨을 때 가장 우아한 느낌이 나는 다육이를 꼽으라 한다면 저는 요 아이 바로 로즈퀸을 꼽고 싶습니다. 어, 이름에서도 느껴지듯이 장미 같은 느낌, 그리고, 어, 얼마나 우아했으면 이름에도 퀸이라는 이름이 들어갔을까요? 정말 생김새 우아한 느낌이고요. 물듦도 핑크핑크해서 정말 여성스러운 느낌이 아닐 수 없습니다. 머리 다섯 개 이상은, 이상인 군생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어, 사이즈도 보시게 되면 팔에서 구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예요. 사이즈 제법 괜찮네요. 어, 로즈퀸 군생 판매 가격은 만 원입니다. 이름처럼 정말 정열적으로 불타오르듯 물드는 보헤미안 철화입니다. 화분에 가득 찬 아이들인데요. 판매 가격 만 원이에요. 하나하나 철화 엮임 모두 좋고 사이즈도 정말 좋은 아이들인데요. 제법 굳혀진 아이라서 짱짱하네요. 어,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십 센티미터 넘어가는 아이들입니다. 어, 보헤미안 철화 정말 열정적으로 물이 드는 아이고요. 판매 가격은 만 원입니다.
다육하시는 분들이 가장 좋아하시고 저희 날개다육에서 가장 많이 판매되고 있는 라울입니다. 어, 받아보신 분들마다 만족도 굉장히 좋으셨고요. 어, 제가 농사를 개인적으로 지었기 때문에 다른 곳보다 좀 저렴하게 어, 판매되고 있어요. 지금 기존에 만 원 판매되던 아이들 현재는 팔천 원 판매되고 있는 아이들입니다. 사이즈 제법 좋고 묵은 아이들 라울이에요. 어, 저희 매장에서 지금 현재 팔천 원에 할인된 가격으로 출고되고 있습니다. 스타마크 자연군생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 지난 봄부터 꾸준하게 인기 상승 중인 아이죠. 많은 분들이 찾고 계시는데요. 어, 스타마크 모두 삼 두 이상 자연군생으로 구성된 아이들이고요. 지금 저희 매장에서는 다른 곳보다 많이 저렴하게 만 오천 원 출고되고 있는 아이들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사이즈가 작지는 않아요. 어, 제가 지난 여름부터 키, 어, 받아서 키우기 시작을 해서 제법 사이즈 큼직하지, 큼직하니 괜찮은데요. 어, 사이즈 보시게 되면 지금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스타마크 자연군생 저희 매장에서 출고되는 가격은 만 오천 원입니다. 바쁘게 지내다 보니 어느새 주말입니다. 어, 저는 요 며칠 동안 그동안 저희 채널에서 안내되었던 날개다육의 다육이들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는 영상 준비해드렸었는데요. 내일은 오랜만에 도매농장에 가서 새로운 아이들을 좀 데려올까 합니다. 내일 좀 더 예쁘고 사랑스러운 아이들 데려와서 여러분들에게 또 안내해드려 볼게요. 그럼 저는 오늘도 여러분들의 건강하고 따뜻한 다육 취미 생활을 응원하면서 이만 인사할게요. 안녕, 바이바이.